연습이 끝난 후 티비를 보며 쉬는 치아스쿨 멤버들.
올해 오월부터 약 삼 년간 광주 세종에서 아동치과 주치의 시범사업을 시작한다고 보건복지부에서 공포하였습니다.
근데 정확한 시범 대상이나 등록 방법이나 기간이나 이용 방법에 대해서는 안 알려주나?
흠, 그러게. 시범 지역만 알겠고 나머지 정확한 건 모르겠다. 따로 찾아봐야 하나?
뉴스를 보다 문득 소희는 해당 사업에 대한 궁금한 점들이 생기는데 그때 샤워를 하고 나온 금희가 그 모습을 보게 된다.
아동주치의 사업 뉴스 보고 있었구나. 뭐 궁금한 거 있어? 나는 어제 다 찾아봤거든.
오홍! 역시 금이 형이네. 다 찾아봤다니.
그럼 혹시...
그리고 자신이 이미 인터넷 검색을 통해 다 찾아봤다며 소희가 궁금해하는 것들에 대해 답변을 해주겠다는 금희. 소희는 금희에게 궁금했던 것들을 다 질문한다.
참여 대상은 이십일 년 기준 초등학교 사 학년 재학 중인 아동. 해당 지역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더라도 관할 지역 초등학교 재학 중이 아닌 경우 참여가 불가능해요.
질문은 계속,
서비스 신청 및 등록 기간은 이십일 년 초등학교 사 학년, 이십이 년 초등학교 오 학년, 이십삼 년 초등학교 육 학년, 전학 온 학생 모두 참여 가능. 시범 사업 기간 내 총 육 회 서비스를 모두 받을 수 있으려면 이십일 년 상반기에 신청하는 것이 바람직해요.
계속,
참여하는 의료기관은 아동치과 주치의 교육과정을 이수한 치과의사가 상근하는 기관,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해당 의료기관을 찾아보세요.
계속되고
등록 방법은 아동치과 주치의 등록 해지 신청서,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삼자 제공 동의서, 보안서약서, 요양기관 정보마당에 직접 등록하거나 가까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방문, 팩스, 우편으로 제출.
결국 분량이 넘쳐서 이 편에서 이어진다는 이야기.